붙어 있어야 돼.
어?
오픈해. 화이팅.
아, 잘못 던졌.
Many, many, many.
No, no, no.
What? 아, mid 오멘. 와!
와!
<laughs>
깜짝 놀랐잖아.
Nice try.
아, 그랬다?
Where are you from?
China.
Mid 메인. 좋고. 메인에 하나 있고 백사에 하나 있어.
May one.
아, 팔십팔.
엔티. 아씨, smoke 없으면 바로 대가리인데 씨.
나가버려 나는.
들어왔을걸?
오케이.
조심해.
어, 어, 칠십! 케이오.
하나, 아, 둘 다 main이구나.
오!
오! 요, 이걸 잡, 야, 피 딱 일 남았네?
Wow.
Yeah, easy, easy.
Very good.
Thank you, thank you.
Easy, easy.
지오.
おお、
오!
日本語話せる
<laughs>
이, 일본어 할 줄 아는데?
?Can you speak Japanese?
No, no, no.
あ、オッケーオッケ
오, 바로 앞에 있어.
왼쪽.
強。
여기 하나 더. 들어왔어?
나 궁 있어.
에이, 사이퍼 이르.
오!
はい、強い。
ー。
이요.
えっと、
Nice. 아, 잘하는데.
침착하게 썼어.
괴롭혀도 돼요?
뭐 안 된다고 하면 안 괴롭힐 거예요?
그것도 그래. 어쩔 건데?
<laughs> 어쩔 건데?
내가 괴롭히고 싶다잖아.
<laughs>
어?
파라노이아 없어.
<gasps>
Nice.
Nice.
빨리 풀어. <laughs> 빨리 풀어.
푸는 중.
제발. 아.
아.
Nice try.
오멘이 먼저 나올 줄 알았는데.
어, 내 옆에 있어. 내 옆에 바로 있어. 예, 여기서. 아, 어, 아니 이게 보여? 거기 있어. Nice. 오멘도 있었어 여기에. A 여기에. 오, shit. Nice. Z는 안 보, 안 찍혔는데? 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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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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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in. 오, nice. Nice.
나이스.
Nice.
사이트.
Main, main, main.
Nice.
나이스.
아, 잠깐만. 이건 아니.
시계 맞았다. 어휴.
메인에 하나? 아니, 여기 바로 옆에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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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저거를 점프 점프를 하면서 <laughs> 잡아버리네.
야, 이 새끼 그냥
아!
조졌네 그냥.
오. 우와!
오,
Nice.
<laughs> 아, 진짜 웃겨. 진짜 이상해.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A 연결부.
아군이
헉! 오!
나이스.
뭐야?
Holy shit.
왜 나, 어, 뭐.
사이퍼 세팅인데? 어, <laughs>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조졌네.
거의 내가 가렸어. 아, 진짜 피가.
아, 있을 것 같더라니.
어! 꼬챙이 미친. 어머머.
아, 왔네.
케이오인데? Mid? 오, nice.
아름다워.
아, 미친. 아니, 쏘봐. 어머. 이 놀래라.
들어와 있었네. 아, 레이저 폭탄, 씨. 사이트에 있어? 나이스.
어.
문 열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케이 올랐어 A였어.
Nice.
Nice ball.
시장에 있는데? 내 쪽으로, 내 쪽으로, 내 쪽으로.
Nice. 아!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 잠깐만. 아, 멍 때렸다. 얘네 둘 다 mid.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아니, 둘 다 오퍼야? 같은 벤달이. 오, 아, 까비.
어, 제트는 밴달. 몰라.
응. 아.
얘들아, 가서 대주기만 해.
얼씨구.
그만해라.
얼씨구.
그만하라. 왔다. 어때? 네가 선택한 오딘이야.
<laughs>
너 때문에 진 거야, 소바야. 붙어 있어야 돼.
어?
오퍼네. 화이팅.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잘못 던졌.
하나 더. 갈겨!
Nice! <laughs> 지지.
Nice. G G.
<laughs> 멍청이들.
아, 아유, 오딘을 그러니까 왜 들었어? 좀 클린하게 게임 좀 하려 그러니까.
그니까.